홍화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홍화 먹는 방법. 어 담금주, 그리 그리고 효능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홍화는 잇꽃, 황담, 홍남화라고도 부릅니다. 칠, 팔월에 가지 끝에 붉은 빛인 노란색 꽃이 핍니다. 모양새는 엉겅퀴 같게 생겼습니다. 꽃을 따서 붉은색을 내는 천연염료로 많이 사용 하였답니다. 이른 여름에 꽃이 붉게 변할 때 꽃과 줄기를 따서 그늘에 말려서 사용합니다. 종자를 가루 내어 약재를 사용합니다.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약성이 강경과 신경에 균형한다고 합니다. 홍화에는 불포화지방산인 리놀산과 비타민 E, 유기, 백금, 칼슘 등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성분은 주로 심장과 간에 착용하며 작용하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의혈을 풀어주는 작용을 합니다. 월경을 잘 통하게 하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작용도 하며 생기불순, 생기통, 의혈, 복통, 난산, 부스럼, 두통, 빈혈, 관절염, 골다공증, 타박상, 고혈압, 동맥경화, 고지혈증, 고지혈증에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본초 항목에는 이렇게 씌어져 있습니다. 출산 후 피가 부족해서 생기는 어지럼증과 자궁 안에 앙혈이 남아서 생기는 복통을 치료한다. 태아가 자궁 안에서 사산한 경우 술과 함께 달여서 복용하면 좋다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본초 비호에는 혈이 움직임을 활발하게 하고 어혈을 없앤다. 종기를 없애고 통증을 멎게 한다. 생기 중단과 변비, 투창변도, 선염 등 등에도 쓰면 바르게 효과를 본다고 쓰여져 있습니다.
홍화를 사용하는 방법은 골절염에는 홍화꽃과 줄기, 뿌리를 물로 달여서 하루 세 번 나누어 마십니다. 특히 담금술을 소주잔으로 하루 한 잔씩 잠자기 전에 마시면 골절된 뼈가 빨리 붙는다고 합니다. 동맥경화증에는 말린 홍화씨를 물로 달여서 수시로 마시 마십니다. 체내에 콜레스테롤을 낮춰 동맥경화증 각, 각종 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한다고 합니다. 당근술을 매일 저녁 하루 한 잔씩 마셔도 효과가 있습니다. 종기에는 신선한 홍화줄기를 지쳐서 즙을 내어 수시로 마시거나 홍화의 싹을 지쳐서 여러 번 갈아 붙이면 빠르게 낫는다고 합니다. 큰 입술과 피부 건조 등 홍어를 말려서 술에 담그면 붉은색이 즙이 나옵니다. 홍어에는 불포화 지방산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서 당근술을 튼 입술이나 건조한 피부에 바르면 잘 낫는다고 합니다. 어혈 정체와 경폐, 복통 복통 홍화, 아, 소목삼 등 동출 여섯 개 등을 배합하여 물로 달여 하루에 세 번에 나누어 복용하여도 좋다고 합니다. 토혈에는 홍화 십 그램 과도인 오 그램을 함께 넣고 달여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또 담금주, 술을 매일 저녁 소주잔으로 한 잔씩 마셔도 효과를 본다고 합니다. 담금주를 만드는 방법은 꽃과 줄기, 뿌리를 채취해 물로 깨끗이 씻어 잘게 씁니다. 그 다음 그늘에 말려 사용합니다. 홍화씨는 별도로 말려서 사용합니다. 알콜, 도수 삼십 도 이상의 소주 일, 팔 리터에 넣어 밀봉하면 됩니다. 삼 개월 이후 서늘한 곳에 보관했다가 꺼내 찌꺼기를 걸어낸 후 다시 냉장 보관해 두고 마시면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홍어는 성질이 따뜻하고 칼슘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위허증이 있는 경우에는 위산, 과다, 분비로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장기 복용을 금합니다. 또한 홍화는 퇴화를 낙태시키는 작용이 있으므로 임신부는 복용을 금합니다. 복용하는 동안 육류와 인스턴트 식품, 밀가루 음식, 튀긴 음식, 커피, 담배, 화약 등을 금하면 좋습니다. 오늘은 홍어에 대해서 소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